안녕하십니까. 레지스탕스 정광용입니다. 이번 의사들 파업 사태에서 의사들이 공공연하게 하는 말이 있었습니다. 말하자면 의사들이 공감대인데, 절대로 의사라는 직역은 직역이라고 합니다. 말하자면 직업이라고 합시다. 의사라는 직업은 정부가 절대로 못 건드린다. 결국은 자기네들이 이길 것이다. 윤석열 대통령도 문재인 대통령처럼 포기할 거다 라고 강하게 밀어붙이는 공감대가 있었습니다. 의사 선생님들 천만의 말씀입니다. 문재인하고 비교하면 완전히 의사 선생님들 피해가 엄청나게 돌아갑니다. 의사 면허도 박탈될 수 있습니다. 의사 면허가 박탈되면은 그 다음에 뭐 해가지고 먹고 살 겁니까? 노가다 할 겁니까? 진짜로? 노가다 하신다면 말리지는 않겠습니다만은 진짜로 합니다. 오늘 속보가 두 개나 중요한 게 떴는데, 전국 40개 의대가 있습니다. 의학대학이죠. 의과대학. 여기서 정부가 2,000명을 목표로 하고 정원 신청을 받았는데 무려 3,401명을 정원하겠다고 신청했습니다. 이제는 윤석열 정부가 맘만 먹으면 2,000명을 훨씬 넘기는 3,000명 이상도 정원할 수 있게 된 겁니다. 의대생들이 반대하고 또는 전공의가 반대하고, 지금 이제 가장 반대가 심한 곳은 사실 닦아놓고 이야기하면 개원의들이죠. 개원의라는 게 동네 병원을 이제 병원 또는 의원을 개업을 한 경우인데 자기네들 장사에 타격 갈까봐 그러는 거 아닙니까? 그런데요, 의대가 충분히 2,000명 정도를 배출한다고 해도 의사 선생님들 그 수입에 크게 타격도 안 갑니다. 왜냐하면 부족한 부분을 메꾸는 거기 때문에 그게 그렇게 되지 않아요. 의과대학이 있는 전국의 대학 40곳이 40개입니다. 딱 2025학년도, 그러니까 내년 학년도 입학 정원을 3,401명을 늘려달라고 교육부에 신청한 것으로 파악됐습니다. 와우, 무려 2배에 가까운 신청이 몰렸습니다. 지난해 조사에서 대학들은 최소 2,151명, 최대 2,847명을 늘려달라고 요청했었는데, 인턴과 레지던트 등 전공의들이 병원을 이탈하는 사태에도 불구하고 희망 규모를 줄이지 않고 오히려 대폭 늘려 신청한 겁니다. 교육부는 지난달 22일부터 4일까지 전국 40개 대학으로부터 받은 2025학년도 의대 정원 신청 결과를 오늘 발표했는데, 오늘 5일입니다. 그 결과 전국의 대학들은 3,401명을 정원해 달라고 신청한 것으로 파악됐습니다. 서울 소재 대학이 8곳이 365명, 경기 인천 소재 대학 5곳이 565명. 자, 여기서 정부가 진짜로 잘 내다봤습니다. 내다본 게 그대로 맞아떨어져요. 비수도권 대학 27곳이 2,471명으로 지방의대가 다수를 차지하면서 드디어 우리나라 지방의료가 살게 되는 신호가 딱 잡히는 겁니다. 딱 잡혔어요. 서울에 300명 정도, 경기 인천에 500명 정도 합쳐가지고 한 900명, 서울, 경기, 인천은 900명을 신청했는데 비수도권 대학 27곳에서 2,471명으로 지방의대가 싹 다 차지했습니다. 자, 그러면 서울, 경기를 정원 안 해준다고 해도 지방에는 해도 2,471명, 정부의 목표 2,000명을 훌쩍 넘어가는 것이고 전국 다 합치면 3,401명으로 정부의 목표를 1.5배 증가한 겁니다. 자, 지금 토탈 합쳐가지고 4일 기준 대학 40곳에서 파악된 유효한 휴학 신청 건수는 총 5,401건인데 전체 의대 재학생 18,793명의 28.7%로 의대생들의 휴학은 30%가 안 됩니다. 제일 문제는 전공의들이죠. 정상적으로 접수된, 즉 유효한 휴학 신청은 대학 9곳에서 14명에 불과했습니다. 나머지는 유효하지 않은 휴학 신청입니다. 수업 거부가 확인된 학교는 8곳으로 나타났는데 교육부 관계자는 교육부는 의대 현안 대책팀 등을 통해서 대학의 학생의 학업 복귀를 독려하는 등 대학의 정상적인 학사 관리를 지속적으로 협조 요청할 계획이라고 밝혔습니다. 만약에 휴학한 의대생들이 돌아오지 않을 경우 저는 유급입니다. 한 해 꾸부라 이거죠. 한 해 꾸부 보면은 그 다음 정신이 좀 들겠죠. 그런데 그렇게 해봤자 의대생들은 사실상 내년에 배출되는 숫자가 좀, 올해 배출되는 숫자가 좀 줄어들 뿐이지 고작 30%밖에 휴학을 안 했다? 그럼 나머지 70%가 있고 거기다가 2,000명 이상 늘어나게 되면은 우리나라 의사가 부족해서 국민이 피해를 받고 있는 상황은 대부분 줄일 수 있다. 특히 소아과, 산부인과 등 기피학과, 여기에 대해서 정부는 확실하게 대책을 세워줬는데도 전공의들은 그 정부가 분명하게 대책 세워줬잖아요. 저도 브리핑 해드렸잖아요. 그럼에도 불구하고 그냥 반대를 위한 반대, 즉 자기 밥그릇 싸움밖에 안 하고 있습니다. 와, 저도 3,401명의 정원 신청이 있다는 이야기를 듣고 저도 깜짝 놀랐습니다. 이게 지금 속보로 막 뜨고 있는데, 이렇게 되면은 의사들의 파업은, 전공의들의 파업은 명분 다 잃어버린 거예요. 명분 다 날라갔어요. 명분 싹 다 날라갔습니다. 왜냐? 의대가 이렇게 하자고 하는데, 의대가 전국 40개 우리나라 의대 전부가 이렇게 하자고 하는데 전공의들이 환자를 뿌리치고 바깥에 나갔다. 이게요, 수술 제때 못 받아 가족이 숨졌다. 죽음의 공포와 마주하고 있는 환자들. 전공의 파업 2주째 피해 신고가 속출하고 있습니다. 이 의사 가족이 죽어도 이럴까요? 의사가, 전공의가 있었다면 살 수 있는 상황에서 수술을 제때 못 받아가 숨지고, 또는 산부인과에서 애를 낳았는데 의사가 없다 보니까 처치가 제대로 안 돼가지고 죽는 경우. 어디 가서 하소연합니까? 의사 진짜로 환자를 팽개치고 환자를 사망으로 이끌게 하는 현상이 나오고 있는 겁니다. 이거 기사 뒤집으면 수백 개가 나옵니다. 의사가, 전공의가 환자를 버림으로써 사망하고 있는 환자들이 기사만 수백 개가 나와요. 피해자는 실질적으로 12명 내외인 것으로 보이는데, 자, 거기다가 또 하나 속보가 터졌어요. 속보가 뭐냐면은, 두 번째 속보가 정부가 오늘부터 행정처분 사전통지서를 발송하기 시작했습니다. 면허정지를 집행하겠다는 겁니다. 윤석열 정부를 우습게 보지 말라니까. 이거는 문재인하고 다르다니까. 더군다나 국민의 지지를 90% 받고 있는데 왜 안 하겠습니까? 더군다나 영국의 대처 수상은 그 영국 병이라고 하는, 누구도 못 고친다고 하는 영국 병을 대처 수상이 치료했죠. 윤석열 정부는, 윤석열 대통령이 지금 대처 수상의 길을 가고 있는 거예요. 정부는 업무 개시 명령 위반 사실이 확인된 전공의에 대한 면허정지 절차를 오늘부터 집행한다 고 밝혔습니다. 오늘이 5일입니다. 박민수 복지부 2차관은 오늘 오전 브리핑에서 오늘부터 행정처분 사전통지서를 발송할 예정이다. 복지부가 어제 오후 8시까지 100여 개의 수련병원을 점검해본 결과 근무지를 이탈한 전공의는 8,983명으로 파악됐는데 신규 인턴을 제외한 레지던트 1, 4년차 9,970명을 확인했더니 약 1,000명은 돌아갔고 8,900명 아직 버티는 모양인데, 자, 박 차관은 이렇게 얘기합니다. 의사가 아니라 일반 회사에서도 사직을 하려면은 사직하기 전에 회사에 미리 상의하고 인수인계 과정 다 거치고 우리가 보통 회사 떠나올 때도 인수인계 해주고 나오잖아요. 인수인계 과정을 거쳐서 업무에 공백이 생기지 않도록 하고 있는데 의사는 일반 직업인보다 더 많은 권한을 부여받은 만큼 더 많은 책무도 있을 것 아니냐. 국민의 생명과 건강을 지키는 것은 의사의 직업적, 윤리적 책무이자 의료법에 따라 의사에게 부과된 의무다. 그럼에도 전공의들은 아무런 대책도 없이 환자 곁을 떠나갔다. 응급실, 중환자실도 비어버렸다. 직업적, 윤리적 책임을 망각하고 법적 의무조차 지키지 않은 무책임한 행위는 용납할 수 없다. 그러면서 법과 원칙에 따라서 행정처분 방침을 강조했습니다. 안 물러난다니까. 의사 여러분, 지금까지 의사하고 정부하고 투쟁하면 의사들이 다 이겼잖아요. 한 번도 안 졌잖아요. 지난 문재인 정부에서도 이겼잖아요. 그게 이번에는 안 된다니까. 그때 그렇게 무작정 다 이겨왔던 신화가 이번에는 안 통한다니까. 상대를 잘못 고른 거예요. 윤석열 저 무대포, 죄송합니다만 의사 선생님, 윤석열 무대포 정부를 이길 수 있을 것 같습니까? 전부 다 법과 원칙, 행정부라는 게 그런 겁니다. 법대로, 법과 원칙대로 집행하는 것이 행정부입니다. 만약에 의사 선생님들이 불만이 있다면 국회로 달려가세요. 국회로. 국회로 가서 법을 고쳐달라고 하든지, 그렇지 않으면 행정부 수반이 하고 있는 행위를 왜 윤석열 정부를 상대로 그렇게 합니까? 윤석열 정부는 법 지키는 데는 검사 출신 아닙니까? 법 지키는 데는 의사 여러분이 아무리 뭐라 그래도 안 통해요. 법을 집행하는 것이 행정부고, 만약에 그 법이 마음에 안 든다면 국회로 달려가야지. 입법을 하든지. 민주당이 찬성해 줄 것 같습니까? 민주당도 국민 여론이 무서워서 지금은 입도 뻥끗 못하고 있어요. 민주당도 국회로 한번 달려가가지고 국회의원들 바지가랑이 붙들고 한번 업소를 해보든지. 자, 제가 아까도 말씀드렸지만은 이 부분 의사들이 이제서야 진짜 이렇게 할 줄은 점점점 진짜 이렇게 할 줄 몰랐다 이거지. 몰랐다 이거지. 의사들이 지금 그렇게 이야기하고 있대. 7천여 명의 면허정지 시동에 전공의들이 심경이 복잡해지기 시작했다. 그런데 의료계는 표면적으로는 면허정지 해도 상관없다 하면서 아무렇지도 않는 의연한 모습을 보이고 있는 것 같지만 내부적으로는 검찰 소환조사에 동행할 변호사를 구하고 있다고 합니다. 변호사 구한다고 안 돼요. 법이 그런데 안 돼요. 변호사는 법 위에서 사는 사람들입니까? 아무리 여러분을 도와준다 그래도 심리적인 도움은 되겠지.
그렇지만 정부의 법 집행을 변호사가 말릴 수 있는 방법이 없습니다. 의사 여러분, 특히 전공의 여러분, 변호사 찾아간다 그래서 답이 안 나와요. 자, 여기서 진짜 중요한 거는 지금 정부가 시행하고 있는 의사 3개월 면허정지는 고작 이제 시작일 뿐입니다. 지금 행정 절차 시작했죠. 그 다음에 사법 절차가 남았어요. 행정 절차로 거치지 않는다고 말했잖아요. 그러면 그 말을 믿어야 되는 거예요. 윤석열 정부는 합니다. 자, 행정 절차로는 업무 개시 명령 오늘 나가고 불이행 확인 시 불이행 확인서 징구하고 면허정지 사전통지서 오늘부터 발송되는 거예요. 오늘부터. 자, 그러면 면허정지는 3개월, 이거는 정부가 하는 거예요. 정부가. 보건부에서 그냥 3개월 때려 하면 때리는 거예요. 3개월도 최소예요. 최소 3개월. 그러면 6개월이 될 수도 있고 1년이 될 수도 있어요. 그런데 거기서 거치는 게 아니라니까. 더 의사 선생님한테 더 무서운 것은 사법 절차 이게 나오면은 면허가 취소됩니다. 자, 의료법 등 위반으로 고발하겠다라고 그 혐의까지 다 해가지고 미리 다 알려줬잖아요. 고발합니다 하면 진짜 고발해요. 고발합니다 하는데, 아, 문재인 정부 때 보니까 안 하더라. 아, 문재인 정부 때처럼 안 하겠지. 우리는 또 이길 거야. 아니요, 이건 고발합니다. 검사 출신 아닙니까? 검사가 법 집행 머뭇거리는 거 본 적이 있습니까? 검사는 법 집행을 머뭇거리지 않습니다. 그냥 합니다. 무대포로. 그 다음에 의료법 위반 시 판결이 이래 나오거든요. 이게 판결도 전에 판례가 있으니까 이렇게 반드시 나온다고 봐야 돼요. 판례가 있으니 나오는 거예요. 판결도. 위반 시 최고 3년 징역형이 처벌로 가능하고, 자, 최고 3년. 아, 그러면 최고, 아, 난 집행유예 나올 거야. 아니, 나는 금고 정도 나오지 않을까. 뭐 징역도 안 살 거야. 안 살 수 있고 집행유예 나갈 수 있어요. 집행유예 나가는 순간 면허는 그날로 즉시 딱 취소돼 버립니다. 그날로 집행유예 판결 딱 나는 날 면허는 취소돼 버립니다. 면허 취소되면 여러분, 이거 1심에서 나가도 바로 면허 취소할 수 있거든요. 1심만 받아도 면허 취소될 수 있어요. 물론 대법원까지 가는 동안 의사 선생님들은 시간을 벌겠지. 그 시간 벌고 나면 면허 취소, 의사 자격 박탈. 의사라고 노가다 뛴다 그러면 찬성이라니까. 노가다 한번 뛰어보세요. 얼마나 힘든지. 자, 의사가 사법 절차에 걸리면은, 그리고 행정 절차만 걸려도 미국 가서 취업될 줄 압니까? 아니, 미국에 교환교수로 갈 수 있을 것 같습니까? 나중에는 그런 꿈도 꾸고 있는 게 의사인데 그 꿈 다 날아갑니다. 미국에서는 이런 것, 의사가 단체 행동했다, 빨간 줄 하나 뜯고 있다, 무조건 보이코트입니다. 미국에는 뭐 그러면 못 갑니다. 미국 안 가봤습니까? 누구는? 여러분도 미국 다 다녀오셨잖아. 미국이라는 나라에 그게 통해요? 통하는 나라도 들어 있습니다. 저 북한이나 중국은 통하겠지. 몰라, 러시아도 통할 거야. 미국 달라요.
그러다가 의료 선진국하면 미국하고 다른 몇몇 나라인데 그런 의료 선진국에서 여러분들 받아줄 것 같습니까? 빨간 딱지 딱 붙어 있는데 죽을 때까지 안 된다니까. 그거는 한 번 잘못한 바람에 죽을 때까지 안 돼요, 의사 선생님 여러분. 그리고 그것뿐이냐? 자, 보십시다. 그래도 취소된 면허도 부활할 수 있겠지. 살아날 수 있겠지. 옛날에는 살려주세요, 취소됐다 하더라도 반성하는 태도가 뚜렷하다고 인정되면 면허를 다시 발급받을 수 있는데 이제는 그것도 안 된다니까. 의사 면허를 재교부해주는 이 연도별 승인율 한번 보십시오. 처음에는 2018년대까지, 2019년대 이때까지는 승인율 100%에서 의사니까 좀 봐주자. 의사니까 물렁물렁 옛날에 그랬어요. 100% 다 의사 면허가 재교부, 재발부 됐어요. 지금은요, 어린 반 분위치도 이미 이거는 중간에 이미 이 스탠스가 바뀌었습니다. 윤석열 정부 들어서기 전에 다 바뀌었어요. 바뀌어가지고 이제는 그것도 진짜로 의사 면허가 도로 살려줘야 될 상황이 있을 때만 살려줍니다. 그것도 20%밖에 안 살려줘. 나머지 80%는 막 그냥 의사 면허 박탈되고 평생 의사를 못합니다. 취소해주는 상황 두 개. 취소 원인 사유가 없어졌거나 반성하는 태도가 뚜렷하다고 인정될 때, 이제는 그거 안, 이게 옛날에는 있었다니까 이 두 종이 없다는 거지. 하지만 범죄자가 버젓이 의사로 근무하는 데 대해서 사회적 공분이 일어나면서 재교부 심사 구조가 강화되기 시작했습니다. 자, 왜 어떻게 강화되었느냐? 이거 강화시킨 거 민주당입니다. 자, 국회 보건복지부 소속 보건복지위원회죠, 국회니까. 서영석 민주당 의원으로부터 입수한 연도별 의사면허 재교부 신청 및 결과 자료에 따르면은 2019년도만 해도 100%였던 의사면허 재교부 비율이 2020년 85.5, 2021년 41.8, 2022년 32.9, 작년 3월 기준 작년 20%. 자, 면허가 한번 취소된 의료인은 취소 사유에 따라 적게는 1년, 길게는 10년간 재교부 신청을 할 수 있는데 1년이고 10년이고 재교부 신청 안 돼. 받아들여지질 않아요. 나마스테님 고맙습니다. 나마스테님 감사합니다. 받아들여지질 않아. 받아들여지지 않으면은 의사는 평생 의사를 못해. 만약 이번에 면허가 취소되는 전공의 등 의사가 재교부를 신청하더라도 집단 행동으로 인한 면허 취소가 사유인 경우, 집단 행동 해가지고 면허가 날아갔다 하는 경우 재교부 심사를 지금보다 훨씬 더 까다롭게 하겠다는 게 윤석열 정부 방침입니다. 이거 정권 바뀌어도 안 바뀌어요. 왜냐? 분위기가, 사회 분위기가 바뀌어버렸기 때문에 정권이 몇 번 바뀌어도 이 분위기는 안 바뀝니다. 의사 선생님 여러분.
자, 최근 기준 재교부율도 6%로 많이 낮아졌다 하면서 복지부 관계자는 면허 취소와 재교부는 복지부 장관에게 권한이 있는데 이게 다시는 이게 빠꾸가 역사가 이렇게 흘러가는데 이게 빠꾸가 됩니까? 6.25 전쟁 끝났다고 6.25 전쟁으로 돌아갈 수가 있습니까? 그러니까 의사 선생님들이 진짜 잘못 알고 있다니까. 너무 많이 잘못 알고 있다니까. 여러분은 지금 다른 정권 보듯이 그렇게 지금 윤석열 정부 보다가 지금 뒤통수 맞는 거예요. 선배들 이야기 듣지 마세요. 의대 선배, 의대생이고 의대 선배 이야기 듣지 마세요. 전공의들의 경우 개원의 이야기 듣지 마세요. 의협 이야기 듣다가 여러분들 인생 조집니다. 인생 진짜로 끝까지 조져버립니다. 면허가 취소가 된다니까. 면허 취소되고 나서면 면허 취소 재교부도 없다니까. 이제는. 옛날에 있었지만 없다니까. 행정 절차 시작했습니다. 행정 절차 벌써 세 번째 단계로 들어가고 있죠. 네 번째 단계 행정 절차에서는 3개월간 면허 중지입니다. 정지. 그게 끝이라고 생각하세요. 아까도 말씀드렸지만 사법 절차 다 진행합니다. 안 할 수가 없어요. 공무원이 어떻게 정해락하는 사법 절차를 안 합니까? 의사가 면허가 정지되는데 사법 절차를 어떻게 안 합니까? 상식적으로. 여러분도 법 대강은 알고 있을 거 아닙니까? 법치국가에서 법보다 더 위가 누가 있습니까? 법보다 위로 갈 수 있는 사람은 없어요. 아무리 의사라고 해도 법보다 위로 법 꼭대기 올라갈 수 있는 사람은 우리나라에는 없습니다. 의사 선생님. 그렇게 되면은 고발되고 처벌받는데 최소 금고 이상, 이거 선고유예도 나와요. 여기 포함돼요. 선고유예가 나오거나 면허 취소가 금고만 나오거나 집행유예 면허 취소, 집행유예 할배가 와도 면허 취소. 수하기재님 감사합니다. 집행유예만 나와도 면허 취소, 면허가 달아나 버립니다. 면허 한번 달아나면 다시 살려줄 수 있는 길도 이제는 다 막혔고, 의사 선생님 여러분이 진짜 문재인 정부 때 너무 잘못된 상황을 학습해버렸어요. 너무 잘못된 상황만 학습했다고 봐야 되겠죠. 학습이라는 게 한번 뇌에 딱 박히면은 이게 이탈이 잘 안 돼. 아, 다 봐주더라. 나중에는 물렁물렁하게 다 되더라. 아이고, 천만의 말씀입니다. 윤석열 정부를 그렇게 보셨어요. 윤석열 정부 검사 출신 아닙니까? 법을 집행하는 행정부잖아요. 아까도 말씀드렸듯이 의사 선생님들이 진짜 불만 있으면 국회에 가서 한번 이야기해보세요. 말이 통하는가? 물론 표가 당장 아쉬워가지고 말 통하는 국회의원은 몇 명은 있겠죠. 민주당도 반대하는데.
안 돼요, 안 돼. 의사 선생님 빨리 환자 곁으로 돌아가서 일단 위급한 환자를 살리세요. 여러분, 히포크라테스의 선서, 지금은 바뀌가 제네바 선언, 그거 안 하시고 의사 됐나요? 다 오른손 들고 선서했잖아요. 직역을 가지는 사람이 오른손 들고 선서를 해놓고 끝에 가가지고 깽판을 쳐요? 국민을 상대로, 국민의 생명을 상대로 깽판을 칩니까? 선서를 했던 사람이 오늘부터 진짜로 하네요. 진짜로 합니다. 이거 못 보신 분은 처음부터 다시 한번 보시기 바랍니다. 잠시 후 또 다른 주제로 여러분을 찾아뵙겠습니다. 시청해주신 여러분께 진심으로 감사드립니다. 여러분 고맙습니다.